우리의 맛집을 찾고 있습니다.
네, 90년 된 오징어집을 찾고 있습니다.
<laughs> 90년 된 오징어 맛집.
응.
와, 진짜 여기서 며칠 있어도 이것만 봐도 신기해, 신기해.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응.
밥 먹고 박물관 지하만 구경하고 숙소 가서 좀 자야 될 것 같아. 잠은 깼는데 다리가 떨려.
진짜?
어. 비율을 다 생각해서 만들었겠지, 옛날에.
The best fish restaurant.
맛있겠다, 맛있겠다.
원래 이런 데 가서 맛있어. 그죠, 원래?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엄청 fresh. Fresh, fresh. 너무 맛있어. Wow.
시장의 미슐린 없어요.
진짜 너무 와.
이게 올라.
국물이 막 거의 나올 정도로.
미슐랭 저리 가라.
그럼.
와. 완전 신선. 아까 왜 놀랬냐면 저 앞에 있다가 찍어봐. 저기 막 고기가
제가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돼지 머리가 막 걸려 있어가지고 무서워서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고마워, 이라나. 맛집 찾아줘서.
아메리칸 애들이 한국 와서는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Bye.
짜자잔. 한 개야.
밥과 pita bread. 여기도 나오는 걸 안 시켜도 됐을 걸 몰랐네.
뭐를?
하나밖에 없으니까 괜찮아요.
아, 사람이
와우.
많이 찍어 먹으라고.
어, 요번에 지금 우리 제프가 사 쓰는 거라 더 시켜야 되는데 지금
<laughs> 그래도.
아, 이게 안 돼.
시켜가지고 더 시켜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잘 먹겠습니다.
되는데.
얼른 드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맛있겠다.
아니,
미디움.
나누라고? 엄마가 나눠야지. 아니, 나눠달라고. 여기 칼.
자, 여기 잠깐 보세요.
오늘은 비가 와서 저기까지 못 가고 여기서 보고 있습니다.
보세요.
와, 여기서만 봐도 무섭네. 이게 운하로 쓰였던, 지금은 번지점프를 하고 있지만 겁도 없어. 저기 가 있어. 언니도 갔나 봐. 나 고소공포증 있어. 무서워서 못 가. 여기서만 봐도 지금 다리 떨려. 이거는 그때 당시에 입었던
진짜 미안하지만 뭐 이거를 이렇게 나오게 했어. 아, 이게 부서질까 봐 그런 거구나.
들고 갈까 봐. 이거는 누가 가방에 넣어버려서 가져갈까 봐 넣어놓은 거지. 너무 예쁘다 여기.
누가 사인펜으로 그려놓은 것 같아. 너무 너무 정교하고 너무.
너무 가짜 같지 않아?
저거로 페인트 했대잖아.
너무 정교해. 세상에.
저게 페인트한 그거네.
와.
저 광물, 저 돌가루로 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기원전 700년이면 3000년 전, 거의 한 2700년.
그러니까 이게 다 어떻게 리얼이야.
그냥 파서 이렇게 된 거래. 파니까 이렇게 나온 게 이렇게 나온 거래.
그러니까
자기네가 뭘 한 게 없대요.
그러니까 그냥 땅속에 다 이런 게 너무 많은 거야.
아, 공동묘지에서 파는 거야.
아니, 나는 얘네가 그 뭐지, 아까 뭐 restoration 한 줄 알았어.
여러 번 했어.
안 했대. 제 말로는. 근데 조금 붙여놓긴 했겠지. 근데 나는 이게 사인펜으로 이렇게
그래서
깨진 거 붙인 거 외에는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색깔을 다시 칠하거나 이런 게 아니래.
그치? 색깔도 안 입히고. 그러니까.
아, 색깔이 살아있는 게 희한하네.
그러니까 내 말이.
그러니까요.
이런 건 그 당시에 쓰던 거 피리같이.
아니, 지금보다 더 정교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치? 진짜 그래.
So cute.
맞아. 옛날에 젖 안 나오는 엄마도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걸로다가. 세상에.
그래서 약간 젖꼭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기 조그맣게 했나?
애기.
그리고 완전히 해놨다는 거야.
네.
우리를 따라와야지 약간 그렇지 좀 의미가 없이 그냥.
와, 너무
저거만 해. 와.
Where did you come from? We are from the United States.
Okay, which place?
Georgia.
Okay, long trip.
Yeah.
Would you like to drink some water? We have infused water, some cookies, some fruits as well.
Oh, great.
Okay.
I'm going to need all of your passports, please.
Okay. Okay.
We have two rooms. As I see, one is a couple's cabin.
Is the light panel. DND, do not disturb. More make up more. Up on the table, everything is free.
그러네. 와. 아니, 히란이 어떻게 이렇게 이쁜 데를 골랐디야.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
비가 안 왔으면 대단한데, 아, 비 와도 괜찮네, 뭐.
비 와도 운치 있고, 비 안 왔으면 완전 여기 수영복을 갖고 왔어야 되네. <laughs> Welcome 초콜릿. <laughs> Welcome 풍선. 아니, 무슨 신혼여행 온 것도 아닌데. <gasps> 꽃까지. 우리 신혼여행 갔을 때처럼. 응? Wow. Welcome 꽃까지 있고요. 여기가 침대. 뭐야 이거. 와, 너무 멋지다. 뭐야, 샤워하는 데가 이쪽 면에 있고 화장실은 또 저쪽에 나눠져 있네. 여기를 돌아서 가면 와, 공부할 수 있는 <laughs> 책상과 아, 여기가 이렇게 손 씻는데 <laughs> 비가 와가지고 여기가 손 씻는 화장실, 옷장 있고 여기가 화장실. 아니, 너무 분위기가 좋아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너무 예뻐. 이게 hummus하고 빵 나온 거네.
Pita bread.
Pita bread에 hummus. 그리고 이거는 감자. 이거는 eggplant. 통 가지가 나와서 좀 낯설긴 하다. 응? 그리고 호박죽.
아니 얘네들 이거를.
고마워 히라나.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결혼 기념일 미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사전 답사입니다.
<laughs> 사전 답사래.
그럼 사진 바꿔지.
오케이.
럼이네.
도, 도.
이거만 먹어. 저는 뭐 먹을 때 사진 찍을 때마다 벌써 음식이 볼테에 들어가 있는.
Wow, 수영장, 야간 수영장 너무 멋지다. 아, 세상에.
아쉽다. 비가 와서 사용 못 해가지고 너무 아쉽네.
비가 안 왔으면. 와, 우리 너무 좀 늦게 오고, 여기가 5시면 해가 금방 져가지고.
겨울에 와서 사람이 없어서 좋은 건 너무 좋은데 너무 해가 일찍 져가지고. <gasps> 사우나. 오, I like. <laughs> Steam room. 와. 밖에는 수영장이고요. 우리만 지금 저녁에 스파를 합니다. 진짜 와, 바다 보면서 수영하는 기회가 없을 텐데 너무 이쁘다. 비 와서 못했어요. 와, 그러니까.
딴 집은
와, 빵의 종류가 정말 아침 이게 근데 15불밖에 안 하는데 이렇게 다양해요.
너무 잘 나온다.
아, 너무 잘 나와. 치즈며 오믈렛도 너무 이쁘다. 와.
Can I get one more honey?
집은
And strawberry jam. Thank you.
이게
감사합니다.
겨울에는 그리스에서. <laughs>
올리브와 함께.
다음에 와서 수영을 꼭 해봐요.
잠시 후에 만나요.
네, 들어가세요.
5분 안에 나오더라.
들어가세요.
우리 짐 다 샀습니다. 네.
신기하다. 와플 스틱이네, 와플 스틱. 와. 회오리 모양의 와플입니다. 와플 스틱. 기란아, 이거 오리지널 오레오 하나 먹어봐 먼저.
아이.
아니. 맛있는데? 미국 가서 장사해야 되겠다. 너무 너무 쇼킹. 간편. 하나, 둘, 셋. 셋. 제요.
여보, 이렇게 봉우리를 뜯으면
아, 되네. 되네.
숙이에요?
예, 예.
약간 반숙.
아.
반숙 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가는 아작나고.
아, 그지. 옆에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나 품위를 다 깨, 네가 해봐. 예쁘게 해서.
이거 잘해요.
비싼 호텔에 와서 하다 네 덕분에 별 체험을 다 한다, 야.
<laughs>
If you started your journey within the European Union, your checked-in baggage will be sent directly to your final destination.